ASMR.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전 2시 김덕만과의 라디오 방송 오늘도 한번 시원하게 시작해볼까요? 자, 맵은 맥밀. 이런 젠장. 살인마가 블라이트 쉽지 않은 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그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이 믿음이 안 간다랄까. 이 실력으로 어떻게 잡겠다는 건지 정말 기가 막히게 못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니, 막혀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기 때문에. 살인마의 어그로. 내리지 않아요, 저는. 어디 가는 거죠? 구경 안 쓰나? 하! 어떠셨나요? 저의 This is Ghost Wake 밀크쉐이크 녹차 라떼. 창틀을 한 번 더 넘으며, 창틀을 다시 한 번 넘으며, 넘지 않았어요. 깜짝이야. 괜찮습니다. 싸. This is 라디오 방송. 내리지 않아요. 싸대기. 하하하. 거르는 블라이트 모습 정말 보기 좋지 않나요? 도발. 우! 우! 싸! 아. 가볍게 살인마를 주물럭하고 있는 모습, 마치 상남자의 느낌이 계속 나고 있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발전기가 아직도 4개인 건 정말 마음이 아픈 사실. 올바르지 않아요, 이런 상황은.
좋습니다. 좋습니다. 무빙으로 피해버렸고요. 그래서 좀 붙으면 되는데 이거 왜 안 붙는 거야? 붙으면 되잖아, 내 앞으로. 진짜 센스 없네, 데이비드. 아, 나 진짜. 판자에 붙었으면 살렸습니다, 이거. 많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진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이. 잠깐만요. 따! 이! 얼! 산! 까비. 아쉽다. 아쉬워, 아쉬워. Come on. Touch my body. Thank you. Wow, last escape. Let's go. 아이, 그걸 왜 풀어? 아, 좆됐다, 이거. 아! 다행이다! 아, 아멘. 휴. 자, 끝난 거예요, 런구는. 네. 끝난 거예요.
솔직히 김덕만 이 쉬고 나서 시청자 수 200 안 찍히는 거 알지? 휴무 반납하고.
쉽지 않다. 진짜 쉽지 않아. 고백해 주셔서 저도 같이 누웠습니다.
어! 살려줘요! 어? 어? 저는요? 어? 아니, 저는 네? 아니 저는 아니 나 잠시 또 저기요? 아, 갈 데도 없어요 여기 지금. 아, 에바지. 근데 나 안 죽긴 해. 나 막걸 아니야. 나 일거리야. 나쁘지 않아. 네! 병신 게임인가? 이거 왜 안 눌리는 거임? 괜찮아, 일거리야. 응. 뭐야? 나 왜 죽음? 아니, 아, 나 잠시 먹었어? 어.
듀오할 때 못하면 뱀눈 보는 건가요? 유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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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못하는 거 상관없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못한다? 살짝 성별의 영향이 있을 수, 아, 그건 모르겠다. 그러진 않겠지만, 네. 그러진 않을 거예요.
노치는 개무시하니? 돈치 형님들이 당연히 넉살 대우해주는 게 맞지만 너한테 제일 많이 관심 가져주는 게 노치 형님들인데 노치 대우 개밥 신세네.
아야! 싸대기. 알죠? 아닙니다. 노치분들 제가 사랑합니다. 노치분들도 당연히 특혜가 있습니다. 네. 노치분들 당연히 특혜가 있죠. 얘기하면서 하는 거 존나 섹시하지 않냐, 나? 나 왜 이렇게 잘하냐?
여청자분들은 나이, 키, 키 작은 남자 취향 여부, 연하 취향 여부, 사는 지역, 데바데 잘하는 사람 취향 여부 등등 유의 바랍니다.
아니야! 사람을 진짜 이상하게 보네? 저 그런 사람 아닌 거 아시잖아요. 아, 저 사심채우기 저 그런 거 안 합니다. 예. 방금전에 있었구나. 빠세이야, 싸대기. 어우, 예.
어, 예! 어, 예!
아니 그 와중에 어그로 잘 끄네.
어, 지랄.
덕만아 그냥 듀오 끝나고 당당하게 물어보자. 귀엽대요 나랑 잘래요.
미친 새끼인가 이거는? 친구야, 선 넘지 말자. 어? 친구야, 선 넘지 말자. 그건 아니야. 선을 <laughs> 그냥 넘어버리네, 씨. <laughs> 뭐야? 아이, 그만 떴죠! 어! 아이, 몇 개 쳤던 거야? 아이. 고마워! 고마워, 커버해줘서! 그만해! 아니. 그만해, 임마! 어? 아니, 왜 그래, 진짜 나한테! 아, 내가 뭐 했냐, 임마? 내가 뭐 했어? 왜 그래, 나한테, 진짜? 아, 망했다, 이거. 위험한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마이크가 떨어져가지고. 괜찮죠, 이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에이스 줄게! 아니, 나한테 오는 거지 너무 양아치 아니야? 왜 그래, 진짜! 문만 열어줘요, 진짜로! 어, 왜 그래, 진짜 나한테! 어, 내가 뭐 싸대기를 때렸어? 티뱅이를 했어? 야, 뭐 놀렸어? 아, 지랄 났다. 살려주세요! 어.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왜 가만히 아무도 안 와? 어? 휴. 깝치고 있어 진짜. 어? 나한테 왜 그래? 뭐야? 확인. 아이 싸가지 그냥. 어? 형 스몰 토크 중이잖아 임마. 어? 깝치고 있어 이씨. 나대지 말라고 임마. 어? 나대지 말라고. 어. 아, 다 나와 얘들아. 형이 할게 그냥. 여기 편의점 이제 안 뜨나 보네요 아예. 여기가 이제 아예 안 나오네. 하야! 싸대기. 여기 이제 아예 막혔나 보다. 이거 아예 안 나온다 이제 여기. 그쵸? 단무줄 있네요? 따세이야! 싸대기. 맛 어때? 맛있어? 어? 아, 레이? 아, 한국인.
쓰레기 새끼 또 한 명 접게 만들었네.
아니 저 티베깅 존나 한다고 나와.
Yeah. 용기를 내봐도 반응 없는데 또 going hard. 자꾸 난 너를 향해 자꾸 넌 달아나.
캐리했다, 그치? 이 새끼가 내가 족밥으로 보이나? 야 임마! 나 만시간이야 임마. 어? 만시간에 대한 예우를 좀 갖춰줘 친구야. 나 존나 잘한다 그냥. 하하하하하. 친구 상당히 많이 힘들지? 응? 이 게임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친구야. 나 같은 에이스 언제 잡으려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정신 나가버린다 진짜. 그러다가 엉덩이 흔들어 제끼고. 예상했어요 이거는? 네, 예상했어요. 다시 한번 싹 크게 돌아줘. 여기서 이제 회복력 차이 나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싸대기. 이거 회복력 아니었으면 죽은 겁니다. 네.
Is that all you have?
실수로 못 눌렀다? 어? 이 친구는 뭐해? 아, 이 친구는 뭐냐? 너 왜 누웠어? 이 친구는 뭔데? 이거야. 봤어? 이거야. 센스있게 이렇게 구하는 거야. 친구야, 너 인내잖아, 이 새끼야! 이끼마스! 데드하드 썼잖아, 이 멍청한 매투 새끼야! 데드하드 오른쪽에 떴잖아! 지랄하네, 진짜. 아니, 정확했잖아요! 아니, 정확했잖아, 이거! 지랄 났네, 진짜? 아니, 타이밍 맞았잖아, 아니야?
진짜 족같이 못한다.
아니, 타이밍 맞았잖아! 아, 병신 게임이네, 이거 진짜? 아, 타이밍 맞았잖아, 이거. 아, 들어와. 납치고 있어, 이씨. 엠마! 나대지 마라, 알았어? 거기로 안 갈 거야, 임마. 거기로 갈 줄 알았지, 내가. 들어와. 반응 속도, 임마! 깝치고 있어, 이씨. 하지 말라고, 임마. 어? 어?
형이 한 말 상상한 거잖아 미워.
씨발. 영화 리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삐끼빠까 요즘 자주 뜨고요. 미스터리 자주 떠요. 예. 헤야! 캐리 내가 할게, 얘들아. 형이 반드시 해준다. 아, 나 쏙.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서 나한테 이기려고 발악을 하네? 너 못 이겨, 여기서, 임마. 데리고 왔지 마. 막 이수 있고 막 그럴 것 같지. 안 된다. 분명 말했어. 아, 정신을 못 차렸네, 진짜. 컷. 아, 자꾸 잡으려고 하네. 안 된다고, 임마. 어? 안 된다고, 임마. 컷. 보내버렸어, 그냥.
부모님이랑 같이 보는 중인데 단어 사용 좀 잘해주세요.
섹스.
혼자 보세요, 혼자. <laughs> 혼자 보세요, 혼자. <laughs> 혼자 보세요, 그냥. 뭘 같이 봐, 같이 보기는. 혼자 봐!
우리 헤어지면 안 되잖아. 우리 이별하긴 이르잖아. 이렇게 날 떠나가면 안 돼요.